나 근데 간짜장, 간짜장. 와, 짬뽕 국물 뭐 이렇게 줘. 이거 내일 아침 먹어야 되겠다, 게이드. 갑자기 막 자전거를 타시네. 씨. <laughs> 짜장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무지에다 뭐하는 마 에라이. 어, 오늘 짬뽕이랑 짜장. 이거 짬뽕 국물입니다. 서비스를 좀 주셨는데 달라고 좀 했는데 좀 많이 주셨네. 인심 좀 써주셨네. 야, 이거 짜장 이거 이거 간짜장도 이거 다 볼 필요 없어 얘들아. 남잖아, 그지? 이거 내일 아침에 먹으면 되잖아. 인정? 여기다가 이제 짬뽕 국물 좀 넣는 거지. 와, 짬뽕 국물 그냥 한 바가지 주셨네. 야, 이거 짬뽕 아니냐? 어. 음. 와, 국물도 죽인다 이거. 자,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 와, 막 끝나네 끝나네. 음. 음. 와. 어, 괜찮은데? 아, 근데 여기서 이제 탕수육. 음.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많은 편견이 좀 갈라지는 것 같아요. 뭐 부먹이냐, 뭐 찍먹이냐, 뭐 여기서 뭐 구독자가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전 찍먹입니다. 죄송합니다. 전 찍먹이에요. 야, 여기는 탕수육 국물이 이건 좀 그러네. 아, 이거 옷이 자꾸 흘러내려가. 음. 이게 또 양파가 여러분들 피, 이 순환이 좋단 말이에요. 피순환. 아, 이 혈액순환이 좋아요. 아, 본점까지는 조금 애매해요. 왜냐면 면발이 지금 좀 애매하기 때문에 본점까지는 좀 모르겠어요. 탕수육이 어떠냐에 따라 달라요. 음. 자, 여기서 단무지, 양파. 음. 이렇게 짬뽕 국물도 준다는 걸, 어? 야, 이거면은 그냥 여러분들 밖에서는 팔천 원 받아요. 맞잖아. 서비스가 후하다. 음. 음. 자, 탕수육. 아, 이거 눅눅한데? 아, 보라색으로 물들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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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팠어요. 어. 음. 좀 천천히. 너무 지금 무리하면 안 돼요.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먹을게요, 천천히. 야, 양조간장. 이 간장통이 없는데 이거? 그러면은 간장통을 만들면 되죠. 여기서 간장통을 만들어보면 되는 거거든. 원래 같으면 가위가 있으면 여기 싹 뚫으면은 그냥 후후 떨어지는데 이거. 자, 여기서 군만두. 난 군만두는 이거 뭐 양념 찍어 먹은 거 좀 별로더라고. 눅눅해져가지고. 음. 이거야. 아이씨, 짬뽕 국물 그냥 뒤지네.
어. 입 닦아주게. 아, 옷이 찢어졌어요. 아빠가 찢었어요. 음. 따끔아, 소스트를 봤지? 한마디 해줘라. 아니, 나는 병신들과 상, 상종을 안 해요. 예. 그 답 없는 것들은 정말 상종을 안 해요, 저는. 그리고 또 보면은요, 이렇게 또 이렇게 돌려먹는 사람도 또 몇몇 있더라고요. 그냥 짜장면은 밥으면 그냥, 음? 이거야, 이거. 와, 또 홍합도 주셨네. 그리고 옛날에는 제가 숟가락이 없을 때 어떻게 했냐. 숟가락이 없으면 이렇게 퍼먹어요. 국물 이렇게 퍼가지고. 근데 진짜 그래. 왜 그러면은 이거 다 먹잖아? 그럼 이제 젓가락, 숟가락 안 줘. 그러면 이제 또 진짜 우리 집에 있는 숟가락, 쇠 숟가락 있죠. 쇠 숟가락이랑 그리고 젓가락 갖고 오잖아. 그지? 그거 닦기 귀찮아요. 진짜로. 이게 숟가락이야, 이게. 이게 바로 숟가락이야, 이게. 만드는 거거든. 음. 자, 탕수육 찍어서 바로 이제 입이 아니고 뭐지? 어? 어? 음. 또 밀가루가 피가 안 통한단 말이야. 그래서 중국집은 양파랑 양파랑 모든 양파 다 갖춰줘요. 아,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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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를 많이 먹으래, 양파를. 근데 고기가 없다. 야, 짜다, 짜. 이제 짜. 아, 오랜만에 잘 먹었네.